예, 오늘 저기 거진에 어, 우리 어, 또 후배님이시기도 하고 어, 또 미타사 도량 어, 무량사 스, 스님이 계신 음, 어, 자택을 다녀왔고요. 예, 무량사에 들려서 어, 또 차도 한 잔 음, 마시고 음, 담소를 나누고 왔어요. 또 좀 찍으려 그랬는데 여건이 그렇지 못해 갖고 어, 나오다가 어, 화진포 어, 해수욕장 있는 데를 들려서 어, 또 예, 고성군 어, 여기 어, 간성 어, 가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가진항 그 해수욕장도 있고요. 지금 여기에 숙소를 하고, 여기가 무슨 호텔이지? 음, 지금 삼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음, 저 바닷가를 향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꼼꼼해서 잘 보여지지 않아요. 근데 불꽃놀이를 하네요. 어. 또 오늘 오다 보니까 화진포에 벌써 어, 바닷가에 들어가서 해수욕을 즐기는 어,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늘 또 저녁은 어, 집에서 준비해온 도시락, 그런 재미 먹고 지금 베란다에 나와서 어, 저 앞에 보이는 파도 소리도 들리고 백사장 있는 데 가면 좋은데 음, 아침에 운동할 때 해 뜨는 일출을 좀 어, 찍으려고 또 바로 베란다 앞에 또 해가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가진입니다. 주말이 되노니까 어, 도로 어, 또 오신 분들도 많네요. 저 바닷가에 저 앞에 백사장 있는 데는, 모래사장 있는 데는 어, 여기 보니까 캠프를 만들어 놨네요. 어, 그 앞에는 어, 탁자인데 저기서들 아까 들어오다 보니까 어, 고기들 구워 먹고 있더라고요. 여기가 최북단이다 보니까 이쪽으로는 어, 대진 쪽으로는 어, 민박은 있어요. 그리고 군사시설이 많이 돼 있어갖고 어, 여러모로 불편해서 나왔는데 어, 여기까지는 어, 민통선은 조금 벗어났어도 어, 여기도 밤이면은 어, 초소가 있어요. 조금만 더 가면 초소에서 근무하시는 군인들도 있고 어, 오다 보니까 여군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들리실지 몰라도 파도 소리가 들려요. 근데 여기는 조금 조용해요. 바위가 있지를 않고 어, 모래사장이 있다가 보니까 앞에는 바로 음, 모래사장이고 베란다 문만 열고 나오면 파도 소리가 들려요. 참 좋아요. 보니까. 음, 여러분들도 강원도 쪽으로 오실 기회가 되면은 어, 통일전망대 그쪽으로 해서 거기에는 화진포, 사, 화진포 쪽으로 호수가 있어요. 음, 어렸던 시절의 기억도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거기에는 이제 어, 김일성 별장, 이, 이완용 별장, 그다음에 또 이승만 별장이 있, 있지요. 어, 그 통일전망대는 지난번에 우리 당대표님도 이재명 당, 당대표님도 다녀가신 걸로 알아요. 어, 스님이 그러시더라고. 오셨는데 함께 인사를 나눴다고. 다음 주에는 우리 여기 고성, 어, 우리 거진에 있는 스, 어, 또 이렇게 민주당 어, 당대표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서울 집회를 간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세, 시간이 나면은 어, 가겠노라고 얘기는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될지, 왜냐면 어, 저희가 어, 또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병원 예약은 다음 달에 있는데 어, 큰 일이 없, 없으면은 어, 또 함께 하겠노라고 어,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누고 어, 바로 나왔어요. 좀 어, 뭐라냐면 바로 산 밑이라. 어, 아, 그런데 시원해요. 여기 바다는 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동해 바다는 시원한 내음이 나요. 막 이렇게 뭐, 어, 이렇게 저게 뭐라 그럴까, 생선 냄새 이런 냄새보다는 시원한 바다 내음. 어, 또 라면 라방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담소도 나누고 싶은데 사실 오늘 라방이 열렸어요. 첫, 첫 번째로 라방을 열어서 함께 어, 대화도 나누고 담소를 나누려고 그랬는데 어, 밤이 또 너무 늦었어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 아침에 좀 음, 바닷가를 거닐면서 여러분들과 아, 함께 아, 바다의 일출을 어, 보는 걸로 어, 그렇게 하고 어, 이 밤에 어, 좀 껌껌하죠. 불빛만 있고요. 어, 저 앞에는 네, 모래사장이에요. 어, 차가 있는 곳은 해안 도로라고 봐야 되겠죠. 어, 이 밤에 어, 또 이렇게 산책을 나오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 저처럼 이렇게 호텔을 잡아놓고 어, 또 이렇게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더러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 밤도 안녕히 주무세요.